서울 아파트값이 급등하며 분양가격도 치솟고 있습니다. 지난달 서울 전용 59㎡ 평균 분양가는 12억 원을 돌파했는데요. 주택 공급 부족, 규제 강화 등에 대한 불안 심리로 수요가 계속 몰리는 상황입니다. 박상학 기자의 보도입니다.
동작구 사당 3동 지역주택조합 공사 현장입니다. 2028년 4월 준공 예정으로 총 931가구가 공급되는데 이 가운데 170가구가 일반 분양으로 나왔습니다. 전용 59㎡ 분양가는 최고 17억 4,300만 원, 전용 84제곱미터는 최고 22억 원이 넘습니다. 동작구는 분양가 상한제가 없다는 점을 감안해도 1년 전 분양했던 서초구 방배 5구역 분양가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지금 서울 주택가격 상승이 워낙 빠르다 보니까 지금 무주택자들 입장에서는 해당 높아진 분양가에도 불구하고 너도 나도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고분양가 이슈가 있었었지만 서울에서는 모두 다 완판이 진행되고 있고.
서울 아파트값 상승세와 더불어 분양가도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부동산 분양평가 전문회사 리얼하우스가 청약홈 자료를 분석한 결과 지난달 서울의 전용 59㎡ 평균 분양가격은 12억 1,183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국민평형으로 불리는 전용 84제곱미터 분양가는 16억 원이 훌쩍 넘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따르면 서울 민간아파트 평균 분양가격은 지난 8월 말 3.3제곱미터당 4,648만 원으로 전월 동월 대비 8.6% 뛰었습니다.
신축 공급이 많지 않은 데다가 집값 상승 기대 심리가 여전하다 보니까 고분양가에도 소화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만큼 수요자들의 불안 심리가 크다는 것을 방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보다 낮아진 금리, 강화된 규제와 공급 불안감 등이 맞물리며 고분양가에도 서울 청약시장 쏠림 현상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HCN 뉴스 박상학입니다.